네, 안녕하세요. 데르입니다. 오늘은 높아진 탑, 깊어진 시련 이벤트 안내 같이 한번 확인해보세요. 망령의 탑 같은데 한층 더 높아진 망령의 탑에서 더욱 높아진 시련을 이겨내고 높이 올라가 보세요. 보석 스킬 세공기 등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라고 합니다. 자, 오월 이십구일 점검 후부터 유월 십이일까지고요. 이벤트 기간 동안 우측 상단 메뉴를 통해서 진행하고 선물도 받을 수 있다고 해요. 망령의 탑은 뭐 대부분 들어가셨겠지만 못 들어가신 분들은 육십오 레벨 달성하고 이제 그림자를 따라서 퀘스트 클리어하면 해금되는 거고요. 자, 망령의 탑 이 회 클리어, 사 회 클리어, 육 회, 팔 회, 십 회 클리어까지 있고요. 하루에 오 회까지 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오 회씩 전부 다 하루에 클리어한다고 하면 이틀이면 요 아이템들 다 받으실 수 있는 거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해당 이벤트는 서버 단위로 플레이되기 때문에 만약에 부캐릭터를 키우신다 하시면은 본 캐릭터 위주로 혹은 받으실 캐릭터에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것도 얼른 우리 달성하러 들어가 봅시다.